네, 안녕하십니까. 힘플러스 현목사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에 약속드린 것 같이 지난 영상에 이어서 베이스 드럼 트리거 완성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 하셨을 것 같은 완성 모습을 한번 보여드립니다. 우짜. 네, 이런 모양입니다. 아우, 리뷰를 위해서 일단 제가 페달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모습이 나오나요? 제 모습이 나오나요? 네, 눕혀 놓을게요. 네, 이와 같이 완성을 했고요. 겉 표면부터 먼저, 어, 파랗게 되어 있던 반짝이 파란색, 반짝이 파란색 예뻤지만 다른 트리거들과 어울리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metallic gray wrapping을 했어요. 자세히 보면 진짜 엉망진창인데요. 어, 멀리서 볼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laughs> 이 정도로 만족하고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여기 보시면 riser kit이, 어, 달려 있어서, 어, 전체적으로 뒷받침을 해주면서, 어, 페달이 여기에 물려지는, 어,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보시면 제가 트리거를 설치하면서 보시면 중심에 있지 않죠? 이 페달 연결 부위가 중심에 있지 않아요. 살짝 옆으로 비껴가면서, 어, 각도는 구십 도로 주기 위해서 살짝 꺾어서 부착했는데, 어, 페달을 보시면 정 가운데만 달 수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좌우로 위치를 이동할 수 있고, 그리고 페달에 보시면 비터를 이동할 수 있는 길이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비터 로드에서, 어, 살짝 옆으로 옮겨서 중심부에 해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설치해 주시면 되겠고요.
사이즈 비교를 한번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옆에, 네, 원래 티디 나인 트리거고 이것이 현재 제가 자작한 트리거, 베이스 드럼 트리거입니다. 상당히, 어, 면적이 차이가 있음을 볼 수 있고, 리얼리티에 있어서도 월등히, 어, 쉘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뛰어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뒤편 타격 부분을 보겠습니다. 메쉬 부분을 보면, 네, 이와 같이 안쪽에 여러분, 어, 타격이 되어지는 이 스폰지 뒷받침 부분들이 보이십니까? 면적이 굉장히 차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죠? 네, 이와 같이 트윈 페달을 사용하실 때에 원래 제원상에는 케이디 나인 이 모델도 트윈 페달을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디자인 되었습니다. 충분히 두 개의 비터가 위치할 수 있는데 조금 비좁아 보이죠? 그에 반해서 이 안에 실질적으로 타격될 수 있는 넓게 충격 흡수 스폰지가 위치된 부분을 보면 충분히 트윈 페달을 넓게 사용할 수, 어, 있을 만한 그런 사이즈인 것을 볼 수 있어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이 내부 모습을 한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용 튜닝키를 구입하시면 좀 더 쉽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빠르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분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의, 어, 이 쉘 면과 맞닿는 높이에 충격 패드를 두고 바로 하단 부분에 이렇게 트리거를, 어, 두었습니다. 피에조 센서를 두고 위에다가 콘을 올리고 같이 충격을 동시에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비터로 때리는 충격이 스틱으로 때리는 충격보다는 훨씬 강하기 때문에 이것을 만약에 트리거를 밑으로 바로 넣었을 경우 쉽게 파손되거나 하는 부분을 우려해서 이렇게 작업했고요. 이렇게 작업함으로써 민감도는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모듈에 보면은, 어, 그 민감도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저번 영상에도 있었지만 민감도를, 어, 조절할 수 있는 부분들이 모든 모듈에는 다 있기 때문에 그 민감도를 조절해서 충분히, 어, 여러분들 감각에 맞는 그런 민감도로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더 자세히 내부를 보시면 화면에 지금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다른 드럼에 작업한 것과 마찬가지로 프로파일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안에 기본 뼈대를 구성했고, 프로파일 뼈대 만든 것에 이렇게 두께 삼 밀리미터짜리 알루미늄 판으로 어, 이렇게 고정판을 만들어서 단단히 고정하고 그 위에 나머지 이런 장치들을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드럼 쉘 하단 부분으로 잭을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을 빼 두었고요. 이렇게 해서 어, 간단하죠. 뭐 보자면 그렇게 복잡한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어, 막상 실천하기까지는 어려움이 있지만 이렇게 한번 만들고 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였고요. 지난 주일날 저희가 이 예배 때 실질적으로 이 드럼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드럼의 실질적으로 전체적인 설치된 모습과 그리고 사용되는 모습은 한번 영상을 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어느 순간에도 나 주만 따 나의 맘을 나의 맘을 주께 나의 랄랄라 목소리로 랄랄라라라랄라 랄랄라라랄라 랄랄라라랄라 랄랄라 랄랄라라랄라 십자가 의미를 따라간다. 나의 유익과 만족을 버리다 주님을 보게 하소서.
네, 이렇게 해서 드럼 트리거를 이제 모두 완성했습니다. 심벌 트리거까지는 건들고 싶지 않네요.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snare, tom-tom, 그리고 floor tom, 베이스, 드럼, 트리거까지 모두 완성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영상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복잡한 것 같은데 사실 해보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어렵지 않은 작업들입니다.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저 예산을 통해서 충분히 좋은 퀄리티의 드럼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요즘과 같이 비대면 예배가 더 활성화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이 시점에 있어서 리얼 드럼을 구입해서 거기에 차음막을 또 설치하고 마이킹을 하고 그 안에 드러머를 위해서 냉각시설을 구비하고 이런 것보다 어쩌면 이렇게 전자드럼 모듈을 구입하고 이렇게 전자드럼 트리거를 자작함으로써 재정적으로나 아니면 예배의 사운드 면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쉽고 그리고 가성비 있는 그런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한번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를 짓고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Bible.